방금 전에 어, 지장간의 순환 원리 자월 이거 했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그러니까 이게 그 책이 시공간보호 지장간이에요. 책 이름이 뭐 사라는 얘기는 아니고 어, 카페에 다 올려져 있으니까 시공간보호 지장간, 예전에 지장간의 원리를 확장판 해가지고 카페에 다 올렸으니까 보시면 되고, 그런데 여기에 어, 사주의 문이 하나 있는데 그냥 지나치기가 좀 아까워, 내용이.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왜 이런 일을 당했는지 근데 이제 연구할 게 되게 많아요, 이 사주도. 자, 내용인 즉슨 음, 신해년 기해월 기유일 정묘시 여자고, 지금 이 설명은 유자축 퍽치기, 뭐 유금 시종자가 자수에 파당하고 축토에 들어가 너덜너덜해진다. 그래서 왜 이 지랄을 하느냐? 인목 새로운 탄생 때문이다. 이것이 유자축 퍽치기다. 그럼 유자축, 요 자축의 영혼의 세계에서 구신들이 유금 시종자를 딱 뺏어서 뒤통수 쳐가지고 인목으로 나오려고 하는 거다. 그런, 저, 그러니 이자, 이 사주가 왜 그러면 그런 유자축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자, 좀 확, 확대를 해봅시다. 잠깐만요. 자, 경자운, 경자대운, 여기 십오 세 을축년에 불안당에게 강제로 몸을 더럽히고, 근데 여기 보면 여기 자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을축년 축토 있어요. 그 다음에 유금 여기 있어요. 결론적으로 유자축, 퍽치기, 갑작스런 사건 사고, 사건 사고. 그래서 억지로 결혼해서 두 아들을 두었는데 나중에 신축대운, 여기 신축대운, 또 계유년, 임술월, 신사, 다 글자들이 유축진이, 아니 유자축 이런 게 되게 많이 보이죠. 그죠? 뭔가 유자축에서 갑작스런 사건 사고 이런 일들이 막 발생하는 거예요. 이건 당연히 뭐 때문이다? 살기다. 저승사자들의 노름짓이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어, 십신으로 이해하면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이 사주는. 그래서 십신을 보지 말라고 하는 얘기인데, 맨날 무슨 편관은 무엇이요 이런 공부해서 뭐 하냐고.
예를 들어서 평, 기토일간이 편관이면 을목이에요. 그럼 을목이 강해져야, 강해져야 뭐 겁탈을 당하든지 뭐 어떻게 돼야 될 거 아니라고. 근데 내용을 보면 정반대예요. 왜냐? 을축, 묘목 이것이 유금에 두들겨 맞아, 신금에 두들겨 맞아, 또 경, 이것도 합충, 아주 편관이라는 소위 남자라는 그, 그 을목 편관이 소위 박살이 나고 있는데, 아니 왜 불안당하게 강제로 몸을 더럽히고 이렇게 나오냐고. 그게 이해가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토일간이니까 뭐 을묘대운, 뭐 응? 갑인년 뭐 이런 식이라면 내 이해를 해. 근데 지금 경자, 거기다가 사주팔자 보면 묘목이 아주 소위 말하는 이건 제살태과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박, 개박살 이러고 나오고 운도 박살 이러고 있는데 왜 도대체 왜 불안당에게, 그래서 또 핑계거리 찾으려고 또 여기 아 여기 해자축 해 해묘미 삼합이니까 해자 도화 년살 뭐 어? 목욕 뭐 이런 얘기 할 거, 할 거냐고. 그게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런데 또 정반대로 신축대운, 계유년, 임술월, 이거 막 저승사자들 가득한데 이럴 때는 자기가 남편을 살해해요. 재밌, 아니 재밌다고 하면 안 되지. 십오 세에는 당하고 이십삼 세에는 죽이고 이렇게 돼요. 여기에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살기예요. 살기. 왜 그러면 이 여자는 살기가 강하죠? 바로 묘목을 금으로 신유로 찍어버리려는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보니까 대운도 경자 신축으로 그런 게 강해요. 자, 이때 이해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니 왜 그 여자의 에너, 여자의 엔, 육체에서, 아니 육체라고, 그 여자가 방사하는 에너지가 살기가 강한데 왜 남자는 이 여자를 괴롭히냐. 보통은 살기가 강하면 괴롭히지 못하죠. 그런데 왜 살기가 강한데 이 남자는 굳이 이 여자를 공격했을까? 여기에는 뭐가 숨어 있냐면요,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의 속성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보복이라든지 방어의 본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자는 이 보이지 않게 상대를 괴롭히려는, 이 좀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상대를 괴롭히려는, 아, 나 저거 뭐 정말 죽여버리고 싶어, 뭐 이런 미운 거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느끼고 남자는 저걸 두들겨 패 죽여버리고 싶네, 이런 생각이 든데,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주 안에 신유 요것이 묘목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을축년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이런 이 을이 당하고 있는 구조에서 당하고 있다가 을축이 돼서 공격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완전히 전생의 업보 같은 거예요. 예, 사주 공부 안 하면 도저히 이해 못하는 전생의 업보죠. 그런데 또 어차피 이 사주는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남자 죽이게. 왜? 묘목이 유금으로 들어오질 못해. 일지로 들어오질 못해. 그러니 거기다 이게, 이게 정묘는 뭐예요? 자식궁이죠. 자식이 생기면 남편을 찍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서 이해하기 어려운 거는 뭐냐면, 지금 당장은 아마도 이해가 어려울 거예요. 아니 왜 제살 태과에 같은 이 비리비리 못난 남자가 오히려 이 연을 극도로 괴롭히고 폭행과 학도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나중에 오히려 남편을 살해했다, 이렇게 나오는지. 그러니까 강, 하, 강하다, 약하다, 이 개념으로 사주를 판단했다가는 낭패를 보기 쉽다는 거죠. 묘목이 잘리고 있으니까 남편은 비리비리해요. 남편을 괴롭히는 여자예요. 근데 내용을 보니까 불안당하게 당했어. 즉 달리 표현은 남편이 괴롭혔어. 근데 결론적으로 남편을 죽였어. 이런 오묘한 오행의 작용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뭐다? 방어 본능, 보복 본능이라는 심리 상태가 숨어 있다. 이걸 이해해야만, 아, 오히려 당하는구나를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공격하는구나가 아니라 제살 태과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제살 태과로 당하는구나를 느끼라는 거죠.